자, 대칭식이 뭐라고 그랬습니까? 얘를 기점, 기점으로 지금 좌우 대칭이죠. 계수들이.
예.
계수들이 대칭이면 내가 이렇게 하라고 양변을 x제곱으로 공통계수로 묶, 아, x제곱으로 묶으면 x제곱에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엑스에 플러스 이에 마이너스 x분의 삼이고요.
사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삼
플러스 x제곱분의 일이 된다라고 했고요.
x제곱분의
내가 이거 짝을 짓는다고 했죠. 이렇게 짝 짓고 이렇게 짝 지으면 식이 다시 한번 어떻게 적힌다? x제곱 플러스 x분의 일로 짝을 지어주고요. 마삼으로 묶어서 x 플러스 x분의 일로 짝을 지어주고 플러스 이 이렇게 적힌다 라고 했습니다. 이 상태에서 문제에서 말하는 것처럼 얘를 t로 치환하래요. 얘가 t로 치환되면 얘는 뭐다? t제곱 마이너스 이다. 다 기억나죠? 맞아요? 그럼 얘가 식이 다시 어떻게 적힌다? x제곱에 t제곱에 이거 마이너스 삼 티의 숫자는 마이의 플러스이니까 그냥 이렇게 되네. 됐죠? 그러면 얘가 아, x제곱에 t로 묶어서 t 마이너스 삼이 이렇게 걸리는데 t가 뭐였지? x 플러스 x분의 일이 t였죠? 그리고 얘는 x 플러스 x분의 일에 마 삼이었죠? 됩니까? 그럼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더라? 현진지 따라오고 있어요? 너 어디서 바뀌었어? 여기까지 오케이지? 여기는 얘랑 얘랑 따로 이렇게 모은 거예요. 그리고 얘랑 얘랑 모아서 이렇게 적은 거예요.
저 플러스 있는 뒤로 빼.
어디? 어, 얘 플러스인 뒤로 뒤로 뺀 거고. 그죠? 그 상태에서 얘를 t로 치환을 하면 요놈 식기가 t제곱 마이너스 이로 적혀요. 왜? 얘를 제곱해보면 알아. 얘 제곱하면 뭐 되냐? x제곱에 플러스 x제곱분의 일에 플러스 이 된단 말이야. 그래서 이거 제곱한 거에서 이만 딱 빼면 얘가 나온단 말이죠. 됐어요? <coughs> 그 성질을 이용한 풀이였다고요. 이거 되게 여러 번 풀었습니다. 센수학 할 때. 그래서 여기까지 그럼 따라올 수가 있을 겁니다. 이게 t를 치환해서 얘가 인수분해가 되니까. 마지막 순간에 어떻게 하더라? 이 x가 지금 두 놈이 있는데 이 두 놈의 x를 하나는 여기다 곱해주고요. 한 놈은 이 뒤에다 곱해줘요. 그러면 앞에 놈의 식이 뭐가 돼요? x제곱 플러스 일이라는 식으로 바뀌죠?
예.
이 뒤에 놈 x를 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쓸 수 있죠?
마이너스
됐습니까? 됐어요. 어, 그러면 맞아 아니야?
맞습니다.
그럼 여기서 근이 앞에 놈에서 근이 뭐가 나와? 풀마 i가 나와요. 보입니까?
예.
여기선 근이 뭐가 나와요? 이거 인수분해 안 되니까 어, 근의 공식 넣어야 되죠. 삼 플마 루트에 b제곱 구 마이너스 사 에이씨 하니까 맞아? 루트 오? 어, 요렇게 적어주면 되죠? 네 개의 근 방금 구한 거 봤지? 내가 쟤를 인수분해할 때 대칭식이면 이 방법이 유일한 풀이에요. 저거 조립제법으로 접근하잖아? 안 나와요. 안 된다고 아예. 조립제법 하다 보면 실패하게 돼 있습니다. 알겠죠? 반드시 이 풀이법을 기억을 해주세요. 넘어갑시다.